안녕하세요. 태안부동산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매물은 충남 태안군 소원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에서 도보로 사 분 정도면 저수지에 도착할 수 있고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바닷가가 있습니다. 잠시 영상 보시고 매물 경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초입에 진입로가 보이고 경계용 펜스가 보입니다. 대문 앞을 지나 주차장과 잔디마당, 그리고 야외 테이블이 보입니다. 썰룸과 오늘의 주택이 눈에 들어옵니다. 경계선 보시고 대략적인 경계이니 참고하시고 도로지분은 별도로 있습니다. 현장 영상입니다. 양쪽으로 도로가 있네요. 펜스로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주택 외부의 경계선 따라서 배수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주택 대문이 보입니다. 차량 진출입도 가능해 보이네요. 여기도 경계선 따라서 배수로가 주택 뒷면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펜스가 쭉 이어져 있고 잔디마당이 보입니다. 주택 외부를 둘러보겠습니다.
경계 따라 이동 중입니다. 묘목을 식재해놨고 배수로가 군데군데 시공되어 있습니다. 야외 테이블입니다. 전원생활의 별미죠. 불멍도 좋고 삼겹살 파티와 각종 수산물을 즐길 수 있는 특권입니다. 대부분 경계용 펜스를 설치해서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주택 외부 전망을 보고 계십니다. 공기 좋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농촌의 모습, 가을의 정취가 느껴지네요. 주택 외부 창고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테라스 썰룸입니다. 최대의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 자연적 환기와 통풍이 가능한 썰룸 공간입니다. 현관입니다. 화이트 색상의 신발장과 타일, 바닥은 그레이 색상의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조금은 작아 보이지만 침대와 책상이 비치된 상태입니다. 관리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이 공간은 드레스룸이나 파우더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돔 천장에 두톤 칼라의 타일과 블랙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상부와 하부장, 상판은 그레이톤으로 시공된 주방입니다.
냉장고 장과 수납장, 그리고 통후드의 삼 구 가스렌지, 다양한 수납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과 하부 수납 공간의 여유로움까지 실용적인 주방 공간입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 앞에 세탁기 비치 공간이 보입니다. 문이 열리지 않습니다. 이 문은 외부 창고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외부 전망입니다. 썰룸과 파라솔이 설치되어 있어 카페 분위기가 납니다. 깊숙한 우물형 천장에 넓지도 작지도 않은 실속형 거실입니다. 알찬 구성이 돋보이는 주택입니다. 영상에 보이는 곳이 거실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과 거의 비슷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이 아담하고 따뜻한 느낌이 풍기네요. 구조를 정말 잘 빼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